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신명기의 관문을 넘어서서 이제 다시 한번 시편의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은 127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집이라는 내용을 우리의 가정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 수고가 헛된 수고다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정사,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겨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가정이란 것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1절을 이어서 우리가 보게 된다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이라는 것은 우리는 국가적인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보면은 여리고성이 그렇게 견고하고 그렇게 커 보였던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우리 국가를 보호하려고 하여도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모든 파수꾼들의 수고가 헛된 수고다라고 오늘 말씀을 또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과비바 공동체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국가와 우리 가정을 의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해 주셔야 됩니다. 그뿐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그뿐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이자 우리에게 주어진 무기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 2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조금 자세하게 본다면 이 말씀에 지금 이 사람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수고가 헛되도다라고 오늘 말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아니라면 그 모든 것이 헛된 수고다라고 시편 기자 솔로몬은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하기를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우리가 포 버전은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 버전은 오늘 말하기를 Aos seus amados ele o dá enquanto dormem. 자고 있는 도중에 하나님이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공하신다라고 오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불면증으로 고민하고 걱정을 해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편안한 잠을 자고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결과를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아과비바교회 성도님들도 이러한 하나님을 꼭 의지함으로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을 이어서 우리가 보게 된다면 3절, 4절, 5절의 내용은 자녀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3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때에, 불가능한 나이에 하나님의 선물로 이삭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녀를 그는 받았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자녀는 우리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 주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5절을 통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우리의 자녀는 우리에게 큰 복입니다. 꼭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양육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를 통하여서 온전한 가족을 이루는 우리 아과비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